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래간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. 스팸 라디오 13화. 예, 벌써 12번이나 했네요. 오늘은 특별히 저희 스팸 라디오 2017년 처음으로 오랜만에 목소리를 들려드리는데 몇 명만 나오면은 섭섭해 하실까봐 저희 멤버 4명이 총 출동을 했습니다.
처음이자 마지막.
그래서 지금 기분이 매우 불쾌합니다.
저기 앉아있는 걸 보셔야 되는데 서로 다 구석 꼭지점에 앉아서 서로에게 가까이 가지 않고자
<laughs> 예, 지금 예, 멤버들끼리 지금 거리가 약 4m에서 5m 정도 <laughs> 지금 거리를 두고 마치 무슨 전쟁하기 바로 전에 지금 사이드에서 이렇게 벽에 붙어서 서로를 노려보며 예, 지금
<laughs> 시선을 잘 주고 있잖아요, 서로. <laughs>
<laughs> 예, 저는 참고로 지금 보면대로 <laughs> 앞이 안 보이게 <laughs> 예,
전 괜히 그냥 뭐 멀티탭이나 바라보면서.
예, 저는 지금 보면대로 제 시야를 다 가렸습니다. 우선은 2016년이 어땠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
뭐 첫 번째로는 보컬 하현우의 복면가왕 출연이 아니었나. 그게 가장 핫한 거였죠.
예,
아무래도
강한 수련?
그렇죠. 복면가왕
멤버들의 적극적인 응원.
마치 예, 적극적인 떠밀림과 <laughs> 예, 적극적으로 저의 등을 예, 밀면서
<laughs> 적극적인 응원.
적극적인 응원.
지금 이제 딱 1년이 지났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도 그때 어떤 그 고통과
난 그냥 이대로.
정말 짜릿함과 난감함과
Wow, fantastic baby.
어떤 행복감,
내게로 와줘.
설레임,
그 설레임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.
아쉬움, 예, 두려움, 공포,
멸망의 공포가.
예, 그런 것들이 아직도 생생해요. 아직도 제 몸이 그때 모든 감정들을 기억하고 있어요. 심지어는 그때 정말 가면에 있던 그 입 바로 앞에 있던 그 그물 있잖아요. 그물 망사. 그 망사의 촉감도 느껴져요. 아직까지도. 예. 그리고 가끔씩 꿈에 음악대장 가면이 나올 때가 있어요. 아직도. 마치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군대 전역한 사람이 왜 꿈에 군대 꿈 꾸는 것처럼 저는 한동안 가끔씩 음악대장 가면이 제 눈앞에 이렇게 보여서 아, 내가 지금 이 노래 연습을 해야 되는데 노래 연습 안 하고 있었나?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막 잠을 깬 적도 있었어요.
복면가왕 이렇게 빵 터질지 몰랐어요. 빵 터졌어요.
네. 우리가 또 재밌던 게 또 뭐가 있었나요?
방송을 마리텔도 했었네요 우리가.
그렇죠. 우리가 4명이서 다 나간 음악 예능을 제외한 그 예능의 첫 번째 예능이었죠.
그러게 첫 예능
막장 예능. 그때 우리의 보여줘서는 안 될 뮤지션으로서의 어떤 그런 멋진 모습을 과감히 파괴하고 정말
마리텔.
몸으로써.
예, 지극히 우리가 어떤 인간들인지를 <laughs>
주방장.
난 얼굴로서.
보여줬던
아, 편집이 많이 됐더라고요 보니까. 마리텔 때도 재밌는 게 많았었던 것 같은데 편집이 많이 됐었어요. 그래서 좀 아까웠었어요.
거기서 뭐라 그러죠? 가장 눈에 띄었던 멤버가 전규호 씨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같이 있는 기타리스트로서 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데 이게 참
와, 그리고 그때 진짜 그 주방 쪽 가면 더워가지고 <laughs> 와, 죽는 줄 알아서 진짜.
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지? <laughs>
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지? <laughs>
그날 엄청 더웠어요 또 그날.
근데 엄청 맛있더라고 음식이.
야, 땀이
저는 원래 그 스튜디오 안에 보면은 주방이 잘 돼 있잖아요. 그렇게 돼 있는 줄 알았어 처음에는. 그래서 기대를 하고 갔는데 물은 무슨 내가 들고 왔다 갔다 <laughs>
<laughs> 삼다수 세 통 있던데 삼다수.
양동이 있지 않았나 거기?
양동이 없었어. 내가 무슨 후라이팬에다 손 씻고 그랬어.
<laughs>
아무튼 그런 부족한 부분에서 그 환경에서도 굉장히 보기 좋은 그리고 방송에서는 맛이 어떤지 누가 알아. 그냥 우리가 맛있는 척 하면서 와우 이러면 맛있는 게 되는 건데 진짜 중요한 건 비주얼이거든요. 근데 그 비주얼이 정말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13회 스팸 라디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여러분 안녕.
앙금이 낀 다리에 거짓된 걸음이라며 떨어진 꽃잎처럼 다신 피지 못할.